<laughs> 왜? 왜? 그냥 조용히 먹어. 오밤중에 왜 저렇게 뛰어다니까, 리치 형아는. 리치! <laughs> 뭐? <laughs> 네가 열고 들어와. 그 엄마가, 엄마가 여기서 장난감 가지고 놀지 말라 그랬잖아. 리치가 여기서 쫓겨났습니다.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, 그 유리 거 양인형을 하도 가지고 놀아가지고 리치가 지금 쫓겨난 상태입니다. 리치 들어오고 싶어요? 여기 장난감 가지고 오면 안 돼, 알겠지? 리치 형아 들어오자. 장난감 가지고 놀면 안 돼요. 알겠지요? 아, 그리고 이거는 머미쿨쿨? 머미쿨쿨이라는 건데 구독자분이 이거를 추천해 주셔서 샀습니다. 그리고 얘, 얘도 얘도 이제 머미쿨쿨처럼 약간 이렇게 좁쌀 베개. 이 좁쌀이 이게 태열을 좀 예방해 준대요. 그치? 근데 유리가 지금 원래 역류 방지 이제 쿠션이 없었는데 이 역류 방지 쿠션을 하면서 잠을 좀 더 잘 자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혼자서는 안 자고 옆에 이렇게 사람이 있어야 돼. 음. 이거 반드레스 이게, 이게 옆, 몸 옆으로 가는 거야. 쌀. 아, 발, 발로 때리면 어떡해.
아, 아 진짜 이게 구독자분이 이거 추천을 해줘가지고 이 머미쿨쿨을 오늘 이제 처음 사용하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<laughs> 처음 사용하는 걸 반대로 했어요. 지금 그러니까 이 그림이 이렇게 까, 이렇게 와야 돼. 어쨌든 엄마가 힘, 힘들게 재워서 머미쿨쿨을 이제 까꾸로 이제 하니까 이 좁쌀이 이제 몸을 눌러가지고 <laughs> 잘 자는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인데 보통 유리가 길게 그냥 안 깨고 자면은 한 시간 반 정도 자거든요. 열두 시 반에 아마 밥 달라고 울 것 같은데, 아무튼 오늘 머미쿨쿨 첫날인데 얼마나 잘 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 이뻐. 어, 유리가 지금 이제 잔지 한 시간이 돼가는데 불안합니다. 원래 같으면 지금 그래도 이제 깰 시간인데 아직까지는 자고 있어요. 저 머리 힘 좀 봐요. 아, 저 머리 때문에 유리가 지금 이제 오십오 일이 됐는데 오십오 일 아가로 안 보고 백 일 정도 된 아기로 다 보고 있어요, 사람들이. <laughs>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유리는 아직도 잘 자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유리가 진, 지금 진짜 진작 일어났어야 될 시간이에요. 유리는 항상 이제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일어나거든요. 정말 신기하게 아직까지 잘 자고 있습니다. 우리 지영아는 항상 잘 자고요. 아빠 베개 위에서. <laughs> 구독자분이 이 머-, 머미쿨쿨을 이제 추천해줬을 때 그냥 이불이랑 별 차이가 없어 보였어요, 솔직히. 기존에 이제 유리가 썼던 이불인데 솔직히 얘랑 차이를 못 느낄 것 같아서 고민을 좀 했다가, 육아도 이제 아이템빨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머미쿨쿨이랑 역류방지 쿠션을 같이 사왔는데 와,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역류방지 쿠션은 진짜 꼭 있어야 돼요. 머미쿨쿨은 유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십 분을 더 잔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지금 한 시가 넘었습니다. 유리가 이제 딱 한 시에 밥 먹은 지 세 시간이 되는데 아직까지 잘 자고 있습니다. 이거 진짜 신기하네. 신기하지? 유리가 잘 자니까 신기하죠? 잘 자고 있지만 밥 먹을 시간이기 때문에 옮겨서 밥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뽕뽕. 왜 이렇게 잘 자신대? 유리? 맘마 먹어야죠, 맘마. 음. 리치는 맘마 먹었잖아요, 그죠? 이 역류 방지 쿠션이 있으니까 엄청 편해졌습니다. 근데 이게 조금 제가 좀 큰 사이즈를 산 건지 엄청 커, 이 쿠션이. 근데 이거는 뭐 돌 때, 돌 지나서까지 쓴다고 하니까 한참 쓰겠죠. 밥을 이 정도? 이 정도 남기긴 했거든요. 트림도 하고 여기서 잠들어 버렸기 때문에 음, 역류방지 쿠션 위에다가 머미 쿨쿨을 올려서 오늘은 이렇게 재우겠습니다. 한 시에, 한 시 조금 넘어서 밥을 먹여서 이십 분 정도 지났네요. 이렇게 한 네 시, 네 시쯤에 밥을 먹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빠 잘 거니까 깨우지 말아요. 어? 아니야. <laughs> 이거는 꼭 사셔야 돼요. 늦게 사면 후회하십니다. 저처럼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진짜 잘 잔다, 유라. 그치? <laughs> 유리 진짜 잘 잔다, 그치? 응? 진율.